일반형이죠. 자, 일반형은 일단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x에 관한 1차식, y, x에 관한 1차식 두 개의 분모 분자가 모두 1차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일단 기본형으로 우리는 이렇게 일반형 이렇게 쓰죠. 분모의 차수가 있고 분자의 차수가 있는데 보통 일반형은 뭐가 된다? 분자 차수가 크거나 같을 수 있어요. 자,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준다? 요거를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있을 때 이렇게 바꿔주죠. 자, 이거 생각나세요? 우리가 아까 앞에서 뭐였죠? 유리식 정리할 때, 유리식 계산하실 때 분모와 분자의 차수를 바꿔주는 거 생각나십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구하는 걸 어떻게 한다고 지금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결국 이렇게 바꾸죠. 그럼 바꾸는 방법 두 가지예요. 지금처럼 문제에서 보신 것처럼 우리가 분모와 같게 되는 걸 만들어요. 그러면 여기에 2x-1인데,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게 했네요. x-1에다가 앞에가 2가 있으니까 2에다가 무조건 분자랑 분모랑 같은 걸 일단 분자 써줘요. 근데 원래는 2x-1인데 계산해보시면 2x-2가 되니까 분자에 있는 값이 바뀌면 안 되겠죠. 그럼 플러스 얼마 해줘? 1을 해줘요. 자, 그럼 계산해주면 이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x-1, 2에 x-1 플러스 x-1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거 요거 지워지면 2 되고 요렇게 써서 이렇게 쓰게 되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쓰기 싫다면 어떻게 할까요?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결국은 2x-1을 뭘로 나눠요? x-1로 나눠요. 그러면 2가 붙으니까 2x-2가 되겠죠. 빼주면 얼마예요? 1이 되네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있는 숫자를 어디에 써주고 보니까 여기에 써주고 몫이니까 요거는 나머지니까 여기 분자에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그래프 그리는 거 간단하게 볼까요? 자, 일단 그래프 어떻게 그릴까 했더니 여기에 보니까 x-1 뭐가 되고 0이 되고 요게 일로 넘어가면 y-2가 0이 돼요. 그래서 그려보면 여기는 x가 1, y가 2 먼저 점근선 그려요. 자, 보니까 여기에 1이 있죠. 1은 0보다 크니까 이쪽과 이쪽에 그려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그리는데 우리가 조금만 더 신경 쓴다면 보시는 것처럼 다른 거 보지만 x축과 만나는 점, y축과 만나는 정도는 그릴 수가 있겠죠. 어떻게 구할까요? x축과 만나는 점 뭐가 돼요? 여기는 y값이 0이겠죠. 그럼 요 점은 다시 보니까 자, 여기다 놓을까요? y값이 0이에요. 그러면은 0은 x-1에다가 2x-1이니까 분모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분자 0 되니까 2x-1이 0 되니까 x는 얼마? 2분의 1이야. 그래서 요 점 얼마 된다? 2분의 1, 0이 되겠죠. 자, 이번엔 요 점을 하고 싶어. 이건 뭐가 되죠? 이때는 x가 뭐일 때? X가 0일 때네요. 그럼 주어진 식에 x에 0 넣어볼게요. 그러면 y는 자 0-1에다 0 넣으면 마이너스 1이네요. 그러면 1이 되네. 그러면 요 점 얼마가 되었더니 자 1, 0, 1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래프 그리면 뭐는 표시해준다? 절편 정도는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함수 배운 이유 뭐죠?
그래프 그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래프 못 그리면 함수 배울 필요 없어요. 그래프 꼭 그리는 연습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처럼 문제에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를 아까에 대해 대칭이다. 아까 나왔었죠. 그럼 우리는 이렇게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이동한다고 치면, 자, 아까 보세요. 맨 처음에는 이렇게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가 있는데 요 점은 뭔가 했더니 두 개의 점근선이 만나는 거죠. 그럼 우리가 만약에 요거를 이렇게 x축, y축이 있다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m, 여기를 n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되는 대칭축과 이렇게 되는 축인데 이 그래프가 결국 어떻게 돼요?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됐으니까 이거는 y는 x는 기울기는 똑같겠죠. 근데 x 대신에 마이너스 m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y 대신에 마이너스 n이 넘어가니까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는 y는 원래는 마이너스 x였을 거였죠. 근데 x축으로 m만큼, x축으로 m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 m만큼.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대칭이 되는 선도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대칭이냐 이렇게 하면 일단 뭐가 될까요? 대칭 두 개의 점근선에 만나는 이 중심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말은 좀 빨랐지만 여러분이 궁극적으로 알아야 될 건 뭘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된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그냥이 또 나와 있네요. 보시니까 이렇게 보면 아, x가 k가 0보다 큰 경우, k가 0보다 작은 경우. 당연히 우리가 보면 원래 1, 4분면과 3, 4분면이었죠. 점선 보니까 여기 2, 4분면과 4, 4분면인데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하면 자, 일단 점근선 그려주시고 이동할 때 k의 부호에 따라서 표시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 요런 꼴이 나오면 어떡한다? 요런 꼴로 바꿔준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우리가 했던 방법이 있는데 실제로 문제를 풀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항상 문제를 풀기 전에 얘기할게요. 요런 꼴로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요런 꼴로 그래프 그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 일단 점근선 어떻게 할까요? x-m이 0인 거. 요로 넘어가면 y-n이 0인 거. 그래서 점근선 x equal m하고 y equal n. 일단 요걸로 점근선 그렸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니까 k가 0보다 크거나 k가 0보다 작아. 그럼 두 개 가지고 우리는 이게 1, 4분면인지 아니면 이게 2, 4분면 형태에 나오는 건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럼 나머지 다 그릴 수가 있겠네요. 어렵지 않죠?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두 개의 유리함수가 포개질 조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건 문제 간단해요. K값만 달라지지 않으면 나머지는 괜찮아요. 자, 어차피 x-m하고 x 플러스 n이 되면 이건 바뀔 수 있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두 그래프가 같아지려면 뭐가 된다? 여기 보니까 k값만 같아야 돼. 근데 k값의 부호가 반대가 돼도 될까요? 반대가 될 수 있죠. 왜? 반대가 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만약에 k가 k1하고 마이너스 k2라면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 그래프는 만약에 k가 양수라면 요렇게 요렇게 될 거고 이거는 k가 음수라면 요렇게 요렇게 될 텐데 어떻게 하면 돼요? 어쨌든 간에 요거를 어떻게 하면 될까? y축에 대칭시키면 요게 요거랑 서로 모양이 어떻게 돼? 같아지죠. 그러니까 사실은 부호가 달라도 되는데 중요한 건 뭐다? 값의 크기는 다르면 안 돼요. 그래서 포개진다라는 이유는 대칭이나 평행이동을 했을 때 포갤 수 있으려면 무조건 요 K는 뭐가 된다? 같은 크기야 된다. 같은 크기야 된다. 요것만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역함수 가는 건데요. 역함수 어렵지 않아요. 역함수 어떻게 하니까 첫 번째 1대1 대응이므로 항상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이때 꼭 기억해야 될 건 뭐냐? 다른 건 필요 없고요. 그래프를 그려도 되고요. 역함수 그래프 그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첫 번째는 어떻게 하면 될까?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해요? 뭐만 바꿔주면 돼요? X랑 Y를 바꿔줘요. 그리고 y equal로 정리해주면 역함수예요. 아니면 두 번째는요. 그래프를 그린다. 그리고 뭐에? Y equal x의 대칭이 뭐라고? 되도록 그린다. 그러면 뭐가 된다? 요게 역함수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를 보면, 자, 우리가 fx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럼 어떻게 한다? 쭉 정리해서 x equal로 바꿨죠, 일단. 근데 어쨌든 간에 x를 뭘로 바꾸면 돼? X 대신 y, y 대신 x 넣어주면 이렇게 바꿔줘요. 그래서 모양만 바꿔주면 우리는 지금 저 뭐가 된다? 역함수가 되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다? 두 함수가 역함수 관계이면 뭐가? 자, 요거가 꼭 중요해요. 뭐의 대칭이다? Y equal x의 대칭이다. 자, 됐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공식처럼 외우는 게 있어요. 공식을 이용해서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은 했더니, 자, 보니까 보세요. A와 D와 C와 D가 어떻게 돼요? 부호가 바뀌면 우리는 C, D와 모두 바꾸면 뭐가 된다? 유리함수, 역함수를 이렇게 공식처럼 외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주 하다 보면 이 내용이 나올 텐데 이걸 매번 아 그래 많이 하다 보면 이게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되면서 바뀌면 되겠구나라고 외우셔도 되는데 이거를 그냥 막연하게 외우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오히려 헷갈려 버리면 틀려 버립니다. 그러니까 대신 어떻게 한다? 일단 먼저 첫 번째 방법이든 두 번째 방법이든 충분히 연습을 하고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오른쪽에 보시면 점근선 이용해서 두 역함수를 빠르게 구할 수도 있다. 됐습니까? 점근선 가지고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지금 맨 처음에 여기가 요점이었죠. 근데 요점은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됐네요. 왜? 요점은 m, 아니, 맞죠? m, n인데 요점은 어떻게 돼요? X랑 y인데 바꿔주니까 y가 x 되고 x가 y 되면 이렇게 돼서 결국 두 개의 점근선의 교점이 달라지니까 당연히 이렇게 두 개의 점근선 그릴 거고 k의 부호는 바뀌는 게 아니겠죠. K의 부호는 바뀌는 게 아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 이렇게 원래 있던 형태만 유지시켜주면 점근선의 그래프, 그러니까 점근선을 이용해서도 쉽게 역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 가지 방법들이니까 꼭 익혀보시기 바랍니다.